안녕하십니까. 아, 참 날씨 더운데 이제 칠월, 팔월 아, 본격적인 여름입니다. 이미 또 뭐 휴가를 갔다 오신 분들도 계실 테고, 아니면 좀 천천히 가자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데이터를 풀어보살. 아, 여러분들은, 우리 애청자분들은 이 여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 다른 사람들의 생각은 어떤지도 궁금합니다. 그 모든 것을 데이터로 풀어보살. 배종찬입니다. 함께 프로그램을 이끌어간 아, 몸값이 어마어마어마한 분입니다. 이경 보살님 나오셔서 어서 오십시오.
이름값이 어마어마하죠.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경입니다. 데이터를 풀어보살 이경입니다.
예.
<laughs>
우리 아, 국민들은 올해 휴가를 갔거나 갈 계획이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일지 첫 번째 데이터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데이터 풀어보살. 아, 이 조사가 어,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에도 있었던 조사고, 제일 위쪽에 우리가 회색으로 그려져 있는 막대 그래프가 이천십팔 년이니까 코로나 전이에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올해 여름 휴가 계획이 있는 경우가 무려 팔십오 점 일 퍼센트. 자, 여러분들 그 두 번째 세 개의 막대 그래프가 있는 걸 보시면 조만간 일 박 이상의 여름 휴가를 다녀올 계획이다. 사십사 점 삼 퍼센트.
음.
그러니까 지금 아, 코로나가 이제 거의 좀 끝나갈 지점이고, 물론 뭐 재확산된다라고 하는 걱정도 있긴 합니다만, 아 그래 못 가서 이 년 동안 삼 년 동안 묶여 있었단 말이야, 난 가야 돼, 이런 사람들이 거의 지금 절반이 육박하고, 이미 다녀오신 분들도 열 명 중에 한 명 되고, 확연히 차이가 나는 건 마지막 세 개의 막대 그래프를 보시면 이번 여름 휴가는 별다른 계획이 없다. 자, 이천십팔 년의 경우에는 다섯 명 중 한 명이 그랬는데 이번 여름에는 십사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대부분 아 휴가를 가겠다, 이번 여름 휴가 놓치지 않을 거야, 이런 이유가 뭘까요? 이경 보살이 보시면.
그동안 코로나로 많이 못 가셨잖아요, 솔직히.
예.
그런데 지금은 코로나 국면이어서 우리가 실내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긴 하지만 어, 그래도 밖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는 것이고, 그리고 그전에요, 바닷가에서도 마스크를 착용했었잖아요.
음. 아.
네, 막 수영을 막 하고 바닷가에서 마스크를 착용을 해요.
맞아요. 아.
그리고 아이들 뭐 수영장 같은 데를 가도 마스크를 썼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은 그러지 않으니까요.
아.
솔직히 몇 년 동안 참아왔던 부분, 그러니까 내가 경제적으로 지금 어려워도 그동안 너무 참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 번 정도는 가줘야죠, 솔직히.
아, 이제 못 참겠어.
네, 가족들이 너무 힘드니까.
올해는 가야 되겠어.
네, 그런 생활비를 아껴서라도 그래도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한 번은 다녀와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럼요. 음. 이게 좀 보상 심리도 있겠죠.
음, 그럼요.
이렇게 이천십팔 년 코로나 전과 비교를 했을 때 비율이 많아진 것은, 이러다간 정말 스트레스 폭발해서 나 죽겠어.
음. 그럼요. 네.
어, 정말 심지어는 지금 마스크를 씹어먹고 싶다는 사람들도 있을 지경이거든요.
씹어 먹어요?
예.
알겠습니다.
아니, 워낙 지금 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laughs> 네, 네, 네.
그런데 이경보살이 보시기에도 확연히 지금 이천십팔 년 그리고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차이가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어, 더 사십사 점 삼 퍼센트 전체적으로는 팔십오 점 일 퍼센트로 쑥 그래도 늘어난 이유는 좀 이렇게 여행을 갔다 오면 스트레스가 그래도 해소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음. 기분 좋죠.
어, 음,
솔직히 좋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가만히 보시면 가족들의 어떤 생활 패턴을 보세요.
음,
저녁에 아침과 저녁을 같이 식, 가족들이 함께 식사하는 시간이 없어요. 요즘 무슨 행사처럼 같이 함께 식사를 하는 것인데, 근데 같이 여행을 하면은 생각하지 못했던 대화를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가족 간의 대화를 많이 못 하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어, 아, 맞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죠. 두 번째 데이터 풀어보살입니다. 자, 휴가 비용은 어떨까?
음.
자, 과연 아, 지금 이천십팔 년에는 여름 휴가 비용에 대한 인식이 자, 경제적 여력이 된다 육십구 점 칠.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큰 차이는 아니지만 아무리 힘들어도 여름 휴가 갔다 올 경제적 여력이 된다. 조금 더 늘어났어요. 그 이야기는 그렇게 크게 경제 사정이 바뀐 건 아닐 텐데 좀 심리적인 이유 아닐까? 아니, 내가 그래도 다른 건 못해도 뭐 전자제품 하나 안 사도 그래 휴가는 갔다 올 거야. 그동안 너무 힘들었어. 이런 거라고도 볼 수 있을까요?
그것도 그러고 지금 질문을 보면은 다녀올 수 있는 경제적 여력이 된다는 거잖아요.
어.
그 여력, 그러니까 어디를 어떻게 들어오고 비, 비용에 대해서는 지금 구체적으로 없는 것 같아요.
아, 예. 음.
그럼 우리가 가족과 함께 간단하게 뭐 해외로 큰 좋은 오성급 호텔을 갔다 오지 않은, 않고 우리가 정말로 우리 가족이 함께 잊지 못했었는데 단란하게 다녀올 수도 있잖아요.
음. 아, 저, 음.
그 정도 여력으로 해석이 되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예. 아, 그러니까 해외, 해외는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뭐 태국의 푸켓이다, 또 발리다, 또는 하와이다.
우리가 음, 그럼요. 네.
네가 가라 하와이.
아, 아, 지금 말씀해 주신 거 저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이거나. 아, 그래요?
네.
해외는 어디 가보셨어요, 그러면?
해외는 굳이 여행이라고 간 것은 가족들과 일본 간 게 다고, 저는 항상 뭔가 일하러 공부하러 그러러 가, 그래서 그렇게 갔던 것 같아요.
아, 너무 그동안 스트레스를 많이 쌓였네. 아니, 좀 그래도 해외를 가야 될 거냐.
음. 근데 우리나라 제가요.
그리스, 이태리, 유럽은 한 번도 못 가봤겠네.
유럽은 취재로 좀 많이 갔었고요.
아,
예, 일부러 <laughs> 취재하러 가죠.
맞네.
예. 아니, 취재하러, 그것도 취재, 취재 계획서를 다 세워서 그것이 통과되면은 가는 거죠. 제가 혼자 그냥 가는 것이 아니고.
아, 그러니까 정작 유럽을 가더라도 여행 간 게 아니라 일하다 보니까 정신이 없, 없었네.
음, 음. 그럼요.
일하느라.
그러니까 제가 목적을 가지고 그런 식으로 가는 거고, 그런데 되게 어려운, 그러니까 이게 청년들의 현실이에요, 솔직히.
예.
제가 지금 마지막 엠지 세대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자기가 여행을 다 가고 즐기면서 목표를 이룰 수 있, 있는 청년들이 별로 없어요.
음. 아.
네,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음, 음.
참 여행을 통해서 사람이 더 성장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해외여행은 그렇죠.
그러니까
한 번 정도는 여행을 통해서 성장하는 기회를 이십 대나 삼십 대 정도에 갖기는 한데 네 근데 저 맞아요.
그럼요. 다른 문화에서 다른 환경에서.
그거는 저도 주변 사람들한테는 알 이 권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저는 여건이 그러지를 못했다.
어. 음. 아.
그럼 여건이 그러지 못했다고 해서 막 슬퍼할 필요는 없잖아요.
음.
그러면은 내가 가진 여건에서는 '아 나는 취재를 할 수가 있어.
음.
그럼 내가 영어 보고서를 만들 수가 있네.
음. 네.
기획서를 만들 수가 있어.' 그렇게 해서 이제 취재하면서 갔던 거고 근데 <laughs>
아니 그래도 그 취재가 됐든 간에 어쨌든 간에 나갔던 해외여행지 중에서 나의 눈을 내 눈을 좀 어 뜨게 해 줬던 여행지.
네. <laughs> 네네. 음음음음. 음.
뭔가 정말 내 가슴속이 뭉클했던 감동의 여행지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근데 되게 안타까운 건 그렇게 취재를 갔을 때는 '와 이런 세계가 있구나. 이 정도.' 그런 거고 가족들과 여행할 때 해외 아까는 이제 우리 저희 해외 나왔잖아요.
어. 예.
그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 약간 우리 형편에 맞게 여행을 갔어도 가족이 함께 갔을 때 우리가 가다가 갑자기 '어 저기가 맛있는 맛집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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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맛집 저 일부러 안 찾아요. '우리 동네 맛집을 우리가 찾아보자.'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가 인제 그 "오늘은 우리가 묵는 숙소 인근에서 동네 맛집을 한번 찾아보자."
어어어.
아니면 "디자인이 괜찮은 뭐 어떤 커피숍을 한번 찾아보자."
뭐 계획이 계획이 있어서가 아니라 막 막 심각하게 검색한 게 아니라.
근데 음 계획 없이 음 가족하고는 계획 없이요.
아.
그런데 뜻하지 않게 허름한 곳 간판도 촌스러웠는데 너무 맛집인 경우 이런 여행이 항상 기억에 남더라고요.
예예예. 아. 그건 완전히 로또 대박이잖아요.
음. 네. 그런 여행이요.
아 참.
물론 맛없는 음식도 있었는데 그런데 오 그것은 우선 줄을 안 서잖아요.
예.
줄을 안 서고 동네고 그런데 제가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행 관광지보다요 동네는 웬만한 데는 다 맛집입니다.
음. 음.
왜냐하면 동네 장사를 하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깐요. 그러니까 뭐 책에 나 책에 나와 있는 그런 명소 말고 정말 그 지역의 주민들이 가는 그 지역에서의 살아있는 맛집.
맛이 없으면 예예예. 네네네. 음. 그럼요. 오래된 곳. 네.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가격도 쌉니다.
그러니깐요. 아니 그 여행이라는 게 지금 이경보살이 두 가지 키워드를 다 이야기했어요.
그 남들 음 음.
가족과 함께 할 때.
그럼요.
그것은 어디를 가든 장소와 상관없이 시간과 상관없이 너무 행복해.
음. 네.
또 하나는 그 우리의 위속까지, 어, 위, 저 소장, 대장, 내장, 십이지장까지 행복하게 해주는 막 춤추게 만들어요.
<laughs> 어. <laughs> 네. 저 한 번 생각이 났어요.
음.
한옥마을을 갔어요.
아, 어디 한옥마을요?
한옥마을을 갔는데 전주 한옥마을을 갔는데 거기에 막 그 그 많은 관광 오신 분들이 많은 곳을 벗어나서 더 안쪽으로 마을 주민 사는 곳으로 갔어요.
전주. 어. 아. 경계 쪽으로.
네. 더 계속 좀 들어갔죠. 그래서 중국집을 갔는데 너무 허 허름했거든요.
예예.
가격이 '왜 이렇게 싸지?'
아.
할 정도로 너무 쌌어요.
어!
네.
서울이나 수도권에서 볼 수 없는 가격으로 너무 쌌는데 최고의 맛집이었습니다.
어. 배가 고파서 그랬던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정말 맛있었어요.
아.
그리고 혼자서 아유 말 생각이 안 아 어떡하지?
그 가게 이름은 이경, 그 가면은 뭐 이경 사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이 그런 거 없죠. 그분 제가 누군지도 모르죠.
없어요? 아.
그러니깐 그 서빙하시는 분들 카운터에 아무도 없고 주방에 어 그 아저씨 한 분이서 하는 곳 진짜 맛집이었어요.
네. 아, 화교분이신가요?
음. 아 한국 분이셨어요.
한국 분이신데.
네네네. 진짜 동네에서 오래된 중국집이었습니다.
아. 예.
음.
아, 참 이게 우리가 여행할 때 맛있는 거 그 지역에서의 정말 맛있는 집을 발견했을 때 그 기쁨은 정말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저도 한참 전인데 일본을 여행할 때 교토가 일본의 역사가 상당히 유서 깊은 곳이잖아요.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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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얘가 그냥 막연히 골목을 가다가 어? 이게 우동집인가? 일본 그러면 우동 유명하잖아요. 우동.
네.
들어갔는데 노부부세요.
음.
에이, 뭐 아니겠지.
음 음.
그런데 우동을 먹는 순간 어 정말 저는 제 스스로가 뒤집어지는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이 맛을 처음 봤어. 근데 이분이 이 차 대전 이전부터 교토에서 우동집을 하신 분이에요.
네. 아. 네. 근데 우리 지금 맛집 얘기만 하고 있어요.
어, 아니 근데 이분이 저는 더 감동이 눈물을 펑펑 흘렸어.
어 네.
왜? 우동을 맛있게 먹었더니 본인이 고멘나사이 이러는 거예요.
네.
일본말로.
어 네. 무슨 뜻인가요?
한국 사람들을 괴롭히고 식민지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나는 사과한다.
음.
아, 저는 눈물을 펑펑 흘렸어. 그 우동 국물이 눈물이 됐어. 어, 짭조름해.
네.
아, 그 기억이 나는데 참 정말 이 우리 여름휴가 여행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데이터로 여러분들 이 코로나 국면에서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남들 가는 거 화려하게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내 마음에 만족하면은 정말 좋은 여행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그게 사실 제일 중요한 거예요.
진짜 좋아요. 네.
어. 자, 이번에는 어디를 가고 싶어 하는지, 어떤 여름 휴가를 아, 우리 시청자분들은 또 국민들은 원하고 있을지, 올여름에 즐기고 싶은 휴가 트렌드. 아, 이게 이제 중복 응답이니까 복수로 응답을 받아봤어요.
음.
그랬더니 아, 저 멀리 나는 하와이 가고 싶어. 저 일본에 가고 싶은 가고시마 가고 싶어. 그다음에 그리스 가고 싶어. 이태리야. 이렇게 파르테논 신전이야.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로마에. 자, 올여름에 즐기고 싶은 휴가 트렌드 일 위가 staycation, 호캉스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뭐 멀리 번잡한 데 가기보다는 가까운 데서 있으면서 어, 물놀이도 할 수 있고 호텔 같은데 밥도 그냥 맛있는 거 내가 막 노력하지 않아도 힘들지 않아도 설거지 안 해도 돼 먹을 수 있고, 또 플레이 호캉스는 막 뭐 여러 가지 물놀이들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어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 다음에 마캉스, 홈캉스.
음.
아니 근데 이십 대들도 Staycation, 홈캉스가 이제 집에서, 집 근처에서 staycation, staycation이라고 하는 이제 용어가 있습니다.
홈캉스가 뭐죠? 집에서 그냥 아 집 근처에서? 음. 오 홈캉스.
그러니까 올해도 많을 것이다. 그러니까 뭐 코로나 때문에라도 이제 홈캉스, 집에서 방콕이지 사실 쉽게 이야기하면 방콕이야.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가지고. 그런데 홈캉스가 삼십 퍼센트나 돼요. 그러니까 세 사람이 모이면 한 사람은 홈캉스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집에, 집에 있는 거 멀리 안 가고 집에서 그냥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아 나 집 근처 그냥 집에서 쉬고 집 근처에 있을래." 이거예요? <gasps> 오. 얼마나 지쳤으면 이랬을까요? 이거 좀 마음 마음이 짠한데.
그러니까 이경보살이 보기에는 이 데이터에 어, 숨어 있는 어, 국민들의 마음, 우리 또 소비자들의 마음은 또 무슨 어, 마음일까요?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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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너무 힘든 힘든 것 같아요.
멀리 안 가겠다.
스테이 그러니까 '내가 좀 편히 쉬고 싶다.'
음,
홈캉스도 상당해요. 삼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러니까요.
이게 너무 많은데요, 솔직히.
어, 어.
지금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휴가 기간에 내가 계획을 세우고 어디 가서 번잡하게 또 막 바삐 여행은 여행의 그 그 워 그 영어 원어가 고행에서 비롯된 거잖아요, 여행 자체가요.
음, 음. 아, 아, 여행이라고 하는 것이 숨어 있는 뜻이 고행이다.
예예. 네네네. 예 고행에서 비롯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행 자체가 그렇게 편한 건 아니거든요, 여행 그 그 자체가요.
하,
그런데 <laughs> 네.
여행이 사실 고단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영어에서 영어 유래 여행에서는 그렇거든요.
그리고 배고플 수도 있는 거고.
예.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냥 내가 좀 편안하게 있고 싶어."라는 것이 오십육 점 삼 퍼센트. 그리고 "나 집에서 그냥 편안하게 있을래.
음, 음, 음.
집 근처에 그냥 어디 그냥 가고." 그게 삼십 퍼센트라는 건 얼마나 지쳤을까. 휴가 기간 동안엔 정말 쉬고 싶다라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런 이 이면에는, 이후에는 경제적인 요인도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러니까 막 어떤 때는 지금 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음.
고유가죠.
네네.
그러니까 운전하고 어디를 부산을 가도 또 우리가 전라북도 정읍 내장산을 가도 막 기름값이 너무 많이 들어.
음음. 음.
어, 해남 가서 목포 가서 무안 가서 뻘락지 먹고 싶은데 또 거리가 멀어.
음. 그쵸. 음.
그러다 보니까 가서 또 숙소도 이제는 예약을 해보려고 그러니까 십육만 원 하던 것이 오십만 원에. 저는 이런 호캉스의 그 숨어있는 것 중에 우리가 데이터를 뜯어보면, 데이터를 풀어보면은 좀 경제적인 이유도 있지 않을까.
음. 음. 그쵸.
이경보살은 어, 이 용어를 들어봤는지 모르겠는데 베플, 베케플레이션이라는 용어가 생겼어요.
음. 베키플레이션?
베케플레이션은 vacation은 휴가인데 플레이션은 뭐야?
음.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어?
아.
여행을 좀 가보려고 그랬더니 가긴 갈 거야 했는데 정작 예약을 하려면 항공권이 하와이까지 오백만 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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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어 계속 해외여행만 말씀하시네요.
푸켓까지 사백만 원?
뭐 아 못 가죠, 그러면. 아 저는 지금 계속 국내 여행 생각해도 이 경제적인 부분이 상당히, 상당히 그러니까 제주도 아닌 국내 여행만 생각해도 상당히 지금 비용이 상당하죠, 솔직히.
그런 이유도 있지 않을까요? 국내 여행도 그런데, 어. 그러니까요. 사 인 가구, 오 인 가구.
아니 아이들 먹는 것도 줄이는 사 판에 지금.
그러니까.
근데 해외여행은 정말로 지금 저는 솔직히 해외여행을 지금은 아예 생각하질 않고요.
아,
그래도 '근처라도 어디라도 일 박이라도 갔다 와야 되는 건가?'
근처라도
하는 아이들 인제 방학 때 예 일 박이라도 한번 갔다 와야 되는 것인가 고민을 하는데 해외여행은 고민의 범주에 있지도 않아요.
가평이라도 양평이라도. 어. 아, 여름 휴가 트렌드 관련한 인식 어떻게 나타났는지 데이터로 풀어보살. 자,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된 해이니만큼 올해 여름 휴가에 기대감을 갖는 사람들이 많 그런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든 간에 물가가 많이 올라서도 올해만큼은 여름 휴가를 꼭 챙기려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다.
음.
자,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된 해이니만큼 멀리 떠나는 여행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다. 그만큼 또 이제 멀리 가고 싶어도 경제적인 여유가 안 되면 못 가는 그런 분들인데, 자, 우리 물어보살과 함께 마음만큼은 하와이, 마음만큼은 아, 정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휴양지를 다 갔다 오셨으면 하는 마음.
음. 음. 음.
자, 마지막 그래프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 가지를 종합해 봤을 때 베플레, 아, 베케플레이션. 자, 휴가는 가기는 가야 되는데 힘드신 분들 중에서는 가족들과 함께 집에서 보내겠다.
음.
자, 그래프를 보더라도 보십시오. 뭐, 어, 휴가지 가서 수영장 가서 반려견하고 시간을 보내는 왼쪽 상단의 그래프, 또 튜브를 타고 있는, 저는 제 몸에 맞는 튜브가 없어요. 네, 그래서 근데 지금 뭐 지금 집을 보면, 근데 이 집은 잘 사는 집이네. 한 사층은 될 것 같아요. 그죠? 육십칠 점 이 퍼센트. 자, 보낸다고 했는데, 자, 갑자기 집에서 보내는 것이 낫다는 것이 이 년 전에는 그랬는데 이번 조사에서는 좀 줄어들긴 줄어들었어요.
어 어떡해.
삼십칠 점 칠 퍼센트.
음.
그만큼 어디를 가보겠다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자, 끝으로, 네네, 그러니까요.
음. 네. 아 그렇게 여행 가고 싶네요. 음.
데이터로 풀어보살 특집 여름 휴가 편을 분석해봤습니다. 배종찬 보살,
이경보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